상상만으로도 마음을 설레이게 하는 가을이 올 듯 말 듯 망설이고 있네요. 올여름은 건강한 사람도 버텨내기 힘든 지독한 계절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목을 돈 버는 이야기라고 했는데요. 오늘 하는 일은 너무 쉽게 돈 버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돈 벌기 딱 좋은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럼 빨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커다란 고무통을 준비하시고요. 놓았을 때 기울어지지 않게 땅을 평평하게 해줍니다. 여기에 돈을 가득 채울 거라서 시작하기 전에 야물딱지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잘못해 놓으면 아까운 돈이 철철 넘쳐서 버리게 되니까요. <laughs> 돈 버는 이야기 너무 좋지요? 우리 날마다 땅 파고 일만 하지 말고 돈도 한번 벌어봐야지요. 요즘 물건을 구입하기 전에 가격표를 먼저 보게 되지요. 요새는 농자재도 구입하기가 겁이 날 정도로 단가가 너무 높아졌습니다. 오늘은 식물 키우는데 꼭 필요한 종합 영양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재료들은 유통기한이 지나고 냉동실에 두고 먹지 않게 되는 것들로 준비했습니다. 이 재료는 건강보조식품 환입니다. 이런 건강식품 많이들 가지고 계시죠? 구입할 때는 잘 먹을 것 같지만 구입하고 처음에 몇 번만 챙겨 먹고 먹다가 묵혀두게 됩니다. 이런 식품들은 사람들에게도 좋지만 식물에게 꾸준히 사용하면 면역력을 높여주고 병균도 이겨냅니다. 제품 안에 들어있는 방습제는 꼭 제거해 주시고요. 통에 넣어줍니다. 이런 제품 가지고 계시다면 쓰레기로 버리지 마시고요. 꼭 활용해 보세요. 이것은 멸치 머리입니다. 육수용으로 사용하려고 모아두었는데요. 사용을 하지 않고 냉동실만 지키고 있어서 오늘 사용하려고 합니다. 냉동실을 잠깐 찾아보았더니 뭐가 그리 많은지요? 이 분말은 미숫가루인데요. 잘 챙겨 먹지 않아서 텃밭 식물들에게 양보해야 되겠네요. 저는 이런 것들을 식물 영양제로 만들어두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재료들을 각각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만드는 법을 소개해드릴 때 여러분께서 질문해 주신 내용이 도시에서 그 많은 재료들을 어떻게 구입하느냐는 질문이 많아서 도시에서도 생활하면서 나오는 것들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냉동실 지킴이인데요. 고기를 저장해두고 일하느라 먹을 시기를 놓쳐서 식물 영양제로 만듭니다.
육류뿐만 아니고 생선이나 꽃게 이런 것들도 여기에 사용하면 식물에게는 보약이 됩니다. 이 재료는 블루베리 비품인데요. 이것도 냉동실에서 꺼내왔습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 나오는 오이도 이곳에 넣어줍니다. 텃밭이나 정원을 가꾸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연에서 나오는 버리기 아까운 부산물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런 열매 채소들이나 과일들은 잎 채소보다 영양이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열매나 과일들은 대부분 수분의 양이 많은데요. 식물 영양제로 만들어두면 내가 키우는 채소들에게는 고급 영양식이 되겠지요. 불량 단호박도 이곳에 넣어주고요. 내가 먹기 싫은 여주도 이곳에 넣어줍니다. 끝도 없이 주렁주렁 열리는 수세미도 이곳에 넣어줍니다. 여주와 수세미를 울타리에 몇 포기 심었더니 주렁주렁 많이도 열리네요. 그래서 차로 마실 것만 몇 개 말려두고 버리기엔 너무 아까워서 오늘 영양제를 또 만들고 있답니다. 저는 영양제 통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이것들을 버리는 것을 못하고 통을 계속 늘려가고 있어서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채소나 화초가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 종합 영양제를 만들 건데요. 이것 한 가지만 사용해도 영양 결핍이 없도록 만들 거랍니다. 이 재료는 유박입니다. 유박을 바가지로 2번 넣어줍니다. 재료의 양은 계량하지 않고 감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어 두고 사용하진 못했고요. 자꾸 만들다 보니 여기까지 와 있네요. 이런 방법으로 만들어 사용하면 사용하기도 편리하고요. 이걸 사용했을 때 식물들에게 장애도 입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이번에 사용할 재료는 농협에서 판매하는 가축분 퇴비입니다. 가축분 퇴비는 바가지로 3번 넣어줄 겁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고무통은 250리터짜리이고요. 채소나 과일들의 부피가 크기 때문에 통을 약간 큰 것으로 사용하는 것이 더 좋답니다. 가축분 퇴비를 사용하시다 보면 하얗게 핀 미생물들을 많이 보셨지요? 제가 가축분 퇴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퇴비에 들어있는 그 미생물들을 이곳에 넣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만들었을 때 더 다양한 양분 공급을 하기 위해서 퇴비도 넣어주고 있습니다. 에휴, 땀이 바싹 나게 무거운 이 자재는 석회고토입니다. 석회고토를 두 바가지 넣어줍니다. 석회고토는 유기물을 분해해주고 칼슘 보충도 해주기 때문에 액비에 약간만 투입합니다. 석회고토의 효능은 토양을 중성토양으로 만들어주고 미생물 번식을 도와줍니다. 식물의 세포 조직을 강화해주고 뿌리 생육을 촉진해주고 중금속 흡수도 억제해주고 과일의 당도까지 좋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 자재는 알카리성이고 토양 속의 충란과 병원균을 사멸시키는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저도 석회고토가 이렇게까지 다양한 효과가 있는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자세히 알게 되었는데요. 식물 키우는데 꼭 사용해야 할 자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번 가을에 마늘밭과 양파밭 만들기 할 때부터 꼭 사용해 보세요. 칼슘을 많이 필요로 하는 마늘을 단단하게 해주기 때문에 마늘 재배하는 농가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한 작업 가까이에서 한번 보세요. 이런 모습입니다. 오늘은 비가 주룩주룩 내려서 가지고 있던 재료들만 사용하고 일을 마무리했습니다. 뚜껑을 닫아놓고 시간이 날 때마다 부산물이 나올 때마다 계속 채워주면 됩니다. 다음 날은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야생풀을 채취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하늘도 맑고 구름이 너무 예쁘지요? 아유, 기분이 너무 좋으네요. 액비를 만들 때 이렇게 씨앗이 맺힌 야생에서 자란 잡초도 좋은 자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베어갈 거고요. 이건 소루쟁이인데요. 소루쟁이도 약초로 사용하고 있지요. 이것도 베어갈 거랍니다. 야생쑥도 사람이 먹어도 좋은 나물이지요. 그래서 야생쑥도 베어가려고 합니다. 식물마다 맛과 효능도 모두 달라서 액비통에 다양한 식물과 재료들을 채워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초록초록 건강해 보이는 이건 뭘까요? 이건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자람새가 무시무시한 칡입니다. 이 칡은 벌레들도 먹지 않고 고라니도 먹지 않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베어가려고 합니다. 산야초 퇴비는 토양에 넣어줄수록 토양 개량 효과가 좋기 때문에 해마다 투입해주면 토양의 통기성과 보비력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화단에 있는 봉선화도 베어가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씨앗이 여물어가면 뽑아내어야 하는데요. 이럴 때 액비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메리골드도 화단 밖으로 쓰러져 있어서 이것도 액비로 만들려고 합니다. 액비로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이 정말 많지요. 화단이나 텃밭에서 나오는 씨앗 맺힌 잡초들도 액비로 만들면 풀 씨앗이 발아하는 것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만들기도 너무 쉽답니다. 액비를 만들 때 사람이 먹지 못하는 독초로 만들어도 인체에 전혀 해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토양의 미생물을 활성화시켜주고 미생물들이 더 다양해집니다.
그리고 이건 또 뭘까요? 이건 쌀뜨물입니다. 쌀뜨물도 미생물이 살아가는데 아주 좋은 먹이가 되고 식물 영양제로도 너무 좋은 재료입니다. 주방에서 요리하고 나오는 소금기 없는 부산물들도 모두 액비통에 넣어주면 좋답니다. 재료들을 통에 채우고 빗물을 부어놓은 지 하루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벌써 거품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서 미생물 번식이 아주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재료는 또 무엇일까요? 오늘 들어가는 재료들이 참 많지요? 이 재료는 방앗간에서 구입해온 쌀겨입니다. 미강이라고도 하지요. 오늘은 고급 액비를 제조하는 날이라서 재료들이 조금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저와 똑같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부분 농사 짓는 분들은 오늘 사용하는 자재들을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 만약 구할 수가 없다면 가지고 계신 것만 사용하셔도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이 고무통에 쌀겨를 바가지로 3개 넣어줍니다. 액비로 만들었을 때 산야초도 비료로서 가치가 높지만 쌀겨와 유박은 퇴비를 만들었을 때 탄질률을 조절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부재료입니다. 쌀겨 속에는 질소와 인산, 칼리가 고르게 들어있어서 비료로 사용했을 때 다량 원소 공급과 탄질률 조절제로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쌀겨까지 투입을 했고요. 이제는 산에서 가져온 부엽토를 약간만 넣어줍니다. 부엽토 한 줌으로 내 텃밭과 정원이 건강한 미생물이 넘쳐나는 숲속의 토양처럼 만들기 위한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입니다. 이제는 빗물을 채워줍니다. 저는 빗물이 바로 옆에 있어서 빗물을 사용하는데요. 빗물이 없다면 어떤 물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는 물을 조금만 채울 겁니다. 이 통에 재료들을 계속 채울 거라서 액비가 흘러 넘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고요. 쌀뜨물도 나오는 대로 계속 채워줄 거랍니다. 영양제 만들기 너무 어려워 보이시나요? 해보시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시작하기가 조금 귀찮기는 한 일인데요. 그런데 한번 만들어두면 비싼 영양제 구입은 하지 않아도 이것 한 가지만 있어도 내가 키우는 식물들의 자람새가 좋지 않을 때 사용하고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돈으로 계산하면 얼마가 될까요? 하루 투자하고 종합 영양제가 250리터나 생기는데요. 세상에 이렇게 쉬운 돈벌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야생에서 자란 산야초들도 통에 채워줍니다. 이때 잘게 잘라서 넣지 않아도 통째로 넣어 놓아도 요즘 같은 날씨에는 빠르게 녹아서 액비화 될 것입니다. 산야초들이 통 속으로 쑥 들어가야 하는데요. 손으로 눌렀더니 들어가지를 않네요. 이럴 때에는 만능인 발로 밟는 게 최고지요. 어때요? 쑥 들어갔지요? <laughs> 이제는 남겨두었던 부엽토 한 줌을 맨 위에 뿌려줍니다.
그리고 부엽토와 산야초가 물에 적셔지도록 물을 채웁니다. 뚜껑을 닫아두고 기다리면 됩니다. 오늘 액비 만들기 끝! 어때요? 너무 쉽죠? 오늘 돈 버는 날 맞지요? 오늘 정말 대박나는 날입니다. <laughs> 재료들을 가득 채우고 또 채우고 며칠 지나면 또 쑥 내려갈 겁니다. 그럴 때마다 채우고 물 붓고 푹푹 떠서 사용하고 또 채우고 또 사용하고 이렇게 반복하면 됩니다. 만들었으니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려야겠지요? 아시는 분께서는 저 야단치지 마시고요. 패스 해주세요. 구멍 뚫린 소쿠리나 화분에 촘촘한 망을 씌워줍니다. 그리고 떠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가 사용했을 때 농도 장애는 없었는데요. 만드는 사람마다 재료가 모두 다르니까요. 식물에 테스트 꼭 해보고 농도 장애가 없이 희석해서 사용하세요. 희석은 500배에서 1000배까지 생육 상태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액비를 사용할 때마다 거르는 번거로움 없이 시간 날 때 촘촘한 망을 대고 걸러서 저와 같이 통에 담아놓고 사용하시면 필요할 때 후다닥 사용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액비는 비가 오기 전이나 비가 올 때 사용해야 더 좋답니다. 요즘 가을 채소밭에 새싹들이 뾰족히 올라오고 있고요. 배추도 추비를 주어야 하는 시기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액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종합영양제 제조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우리가 키우는 식물들도 먹고 자랄 수 있는 양분을 끊임없이 보충해 주어야 토양이 비옥해집니다. 퇴비는 양분이 고갈된 토양을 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천연 비료입니다. 액비를 만들기 좋은 계절은 가을입니다. 가을에는 열매채소도 풍부하고 야생에서 자라는 산야초도 양분을 듬뿍 머금고 있기 때문에 봄에 여린 것보다는 지금 가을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기온이 너무 낮으면 액비가 만들어지는 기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토양도 살리고 지구도 살리고 우리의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이런 작은 실천은 꼭 해야 됩니다. 오늘은 너무 쉽게 돈 버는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건강한 농산물을 생산하고 그걸 우리가 먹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으니 이보다 큰 돈벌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도 산골여행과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산골여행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